네, 어머, 어떡해. 손가락?
안 돼, 그 양, 양치 있는 부분이잖아.
어떡하지?
딱, 어.
꽂았는데 색깔 이상한 거야, 도훈아. 이거 불 붙이다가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?
엄마.
<laughs> 아버지.
내 몸에 붙이면 안 돼?
어?
내 몸에 붙이면 <laughs>
그럴까?
열일곱 생일을 맞이해서.
불타는, 불타는 아들일 수 있어, 절대.
자,
내가 해볼래. 내가 해볼래, 엄마, 그거 내가 해볼래.
꺼죽는다 하더라. 세게. 오, 됐어.
우와, 점화. 야, 붙어봐. 아,
어, 겁쟁이.
저거 엄마가.
어, 겁쟁이.
안전주의자야.
됐다.
아빠를 닮았어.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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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들의 생일 축하합니다. 와.
빨리, 빨리, 빨리 꺼, 꺼, 빨리 지금 꺼, 빨리 꺼.
어.
시작, 꺼.
와. 와.
와, 와.
아, 됐어.
아유, 아빠가 지금까지 안 나왔어. 그래도 한번 나와야지.
아빠 안녕.
어, 아, 가져.
아빠 얼굴 나오는 거 맞니? 그렇게 해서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?
응?
어, 됐어, 됐어.
아니, 이렇게 바꿔서. 어이구.
그치? 그쪽으로 볼 수 있.